자, 어휴, 누구?
간다.
아, 앤디.
땡! 자,
자, 너. 자, 너.
아니, 너는 느낌을 주면서 와. 알지? 느낌을 주면서 와, 이렇게.
멍청이들아. 멍추비.
Lee Min-Woo 씨.
네, 알겠습니다.
자, 자, Lee Min-Woo 씨.
자, 자, 가겠습니다.
자, 그, 어휴, 세게 때렸다. 그 다음에 전진 씨.
자, 자, 전진 씨.
오우.
자, 앤디 씨.
자, 앤디 씨.
자,
자,
아, 약간 이게 세게 해야 돼요.
혜성 씨, 혜성 씨, 마지막 혜성
그 남자들끼리
네, 네.
씨, 혜성 씨.
했는데 너무 약하게 치면 모르지. 오케이. 어, 근데 약간 헷갈릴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이제 기억을 하셨어요?
응.
자.
자, 자, 앤디 씨.
아, 앤디 씨가 아니지. 이제, 이제 한 명이 해야지.
한 명이 해야 돼.
아, 그러니까 아, 얘기하면 안 되지.
누구야? 그래. 자, 이제 한 명, 한 명 쉴게요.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마지막에 친 사람.
그죠? 이제 그걸 맞춰야 돼요.
네. 앤디?
어?
앤디?
어? 왜, 왜, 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왜, 왜 그렇게 생각해?
자, 앤디 쳐 그랬으니까.
아.
아, 그렇다고 바로 쳤을까요, 우리가?
설마 그렇다고 앤디가 정말 쳤을까요?
그러니까. 근데 신화가 생각보다 머리가 그렇게 좋지 않아.
그러니까 머리가
에릭 정답!
예!
이 정도로 우리 멤버들은 너무 솔직해.
야, 똑똑한데? 자, 하십시오.
민호?
아우, 너무 세게 때리지 마.
아니, 아니. 전진.
앤디.
에릭.
자, 맞출 때까지예요.
자, 이제 맞춰야 되죠? 오케이.
누구?
씨, 에릭.
아니, 아니.
야, 나 씨.
야, 나,
이 세게 내가 신이야 희지.
아!
전진.
너지, 나 아니야, 너지, 나 너지, 아니야.
나 아니야.
왜 이렇게 세게 나 아니야? 아니, 이거, 이거 장난하지 말고 진짜로.
진짜로. 아, 진짜요.
장난 아니라니까. 카메라가 이렇게 많은데?
맞추면 진짜 해줘요.
아니,
아니야.
티비를 보면 알지.
티비가 많은데, 티비.
시청자 여러분 다 보시는데.
그래, 맞추면 진짜 맞췄다고 해줘.
근데 정답은 티비를 보고 알자.
이거
그래.
그러니까.
맞추면 맞춘다 해줘야 돼.
그래. 당연하지.
자,
시작.
민우.
아니야, 나야.
땡. 맞힐 때까지야.
누구였어?
진짜, 진짜.
전이었다고?
네.
전진이었어, 진짜.
에릭.
아, 민호, 민호, 민호. 어, 진짜 모른다.
너 왜 안 해?
전, 난 방송을 열심히 했을 뿐이야.
어.